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그래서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데는 원삼면 소재지. 자, 저기 가운데 면 소재지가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원삼면에 관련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라이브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백이십육만 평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선다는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면 소재지가 있는 고당리 쪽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 지역이 어떻게 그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어느 쪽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개발지가 될 것이라는 내용을 제 나름대로 분석해 보면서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조금씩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한번 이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용인 면사무소, 원삼 면사무소 소재지 주변이 되겠습니다. 가장 알기 쉽게 여기가, 여기가 바로 원삼 면사무소. 지금은 우리가 행정자치센터라고 부르고 있죠. 여기가 면사무소고요. 면사무소 앞으로 나오면 여기가 사거리입니다. 사거리 앞에 오씨 중증 빌딩이 있고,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최근에 S병원이라고 해서 오 층짜리 건물이 새로 지어졌고요. 그 옆에 붉은색 벽돌로 사 층 건물이 형성되어 있는데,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원삼 면사무소 사거리에 바로 이 땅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나대지 같은 땅이 있는데 이게 바로 준주거지역인데, 작년에, 어, 우리 땅에라는 내용을 보니까 시가가, 어, 여기가 천삼백오만 원에 거래되어 있는 것이 땅에 나와 있더라고요. 이것은 저의 의견이 아니고 땅에 나와 있는 그런 그 가격을 말씀드리고, 지금은 이천만 원이 넘게 호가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바로 뭐냐? 원삼면의 코딱지만하게 있는 상업용지가 되겠습니다. 상업지역인데 이 상업지역은 많지도 않고 물건도 거의 없을 뿐더러 최근에 물건 나온 것을 분석하니까 평당가 삼천만 원. 어우, 삼천만 원 과연 누가 이걸 사들고 있을 것인지 궁금하기 짝이 없는데, 그렇지 않아도 그 물건도 거의 없는 입장이고, 이쪽에 이제 주거지역이 최근에 한 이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것을 물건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주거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이종 주거지역과 일종 주거지역으로 있는 이쪽이 평균 육백에서 천